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세기 묵상 첫 번째 시간이고요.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우리에게 potluck으로 알려진 포트래치는 북미 인디언의 관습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원래 포트래치는 각자가 음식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부족의 추장이 자기의 음식을 부족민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포트래치에 대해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부의 불평등을 해소하는 재분배 사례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 음식을 나누어서 도리어 이 사회적 계급화를 고착시켰다라고 하는 비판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나눔의 이유가 지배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무언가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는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것을 더 어렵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눔이 일방적으로 미화되고 심지어 신화화되기도 하죠. 그런데 나눔이 진짜 어려운 이유는 그 행위보다도 그 행위의 결과를 내려놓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시작하는 것도 어렵지만 결과에 초연하는 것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교회는 사도시대부터 나눔의 집이었습니다. 신자들의 헌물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나누었죠. 그런 전통이 지금까지 도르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눔이 어려운 게 뭐냐 하면 항상 두 가지 문제에 봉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교인에게 주어야 하는가, 다른 하나는 교인이 아닌 사람에게 주어야 하는 문제이고요. 또 주는 행위에는 조건이 있는가 아니면 무조건적이어야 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회는 누구와 나누어야 합니까? 그리고 나눌 때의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저는 교회를 짧지 않은 시간을 출석을 했습니다. 근데 종종 듣는 소리가 있어요. 이런 말입니다. 아니, 교회가 그렇게 많이 도와줬으면 교회 나와서 그래도 얼굴이라도 한번 비춰야지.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종종 들었어요. 이 말은 맞는 말일까요?
제가 언젠가 티벳의 청년들하고 봉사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학교를 방문했어요. 거기는 이제 민족학교가 다 이제 그러니까 거기 티벳의 그 전통 종교가 불교여가지고 민족학교들이 다 불교더라고요. 근데 학교 그 교육 환경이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의 마음이 움직였어요. 우리가 여기를 위해서 좀 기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조용하게 어느 청년이 저의 뒤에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우리가 여기 헌금을 모아가지고 온 청년들도 있는데 이 헌금을 가지고 불교도를 도와주는 게 괜찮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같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볼게요. 헌금을 가지고 불교도를 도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세기를 보면 인류에게 모든 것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무조건적인 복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에요. 우리는 서양 사람들이 하는 더치페이 참 어색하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서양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 식당에서 서로 먼저 계산하겠다고 싸우는 것을 아주 재미있게 보죠. 그런데 우리가 하는 식당에서 아이 뭐 내가 낼게 이렇게 하는 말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는 생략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죠? 이번에는 이라는 겁니다. 이번엔 내가 샀으니까 다음엔 네가 사야 돼 라고 하는 암시가 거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동의를 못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사회생활 하면서 맨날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이 있죠. 우리는 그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염치 없는 사람이라고요. 이런 비난이 알고 보면 더치페이인 겁니다. 어찌 보면 무의식 중에 계산이 깔린 행위라는 거죠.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원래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말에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서운하다라고 하는 감정 표현이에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서운하다. 무슨 말이죠? 그건 계산을 했다는 말이에요. 내가 너한테 이만큼을 줬는데 요만큼밖에 안 왔다는 말이에요. 서운하다 하는 거예요. 많이 갔는데 적게 왔다는 거죠. 수지타산이 안 맞은 겁니다. 우리는 남에게 조그만 거 하나만 주어도 그것을 남이 알아주지 않으면 서운해요. 심지어 가족이 알아주지 않아도 서운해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관계에 있어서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뭔가를 주는 이유가 자신의 지배를 강고하게 하기 위한 아메리카 추장의 의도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을 단호히 거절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를 미끼로 순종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결과를 예상하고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찬미가 중에 이런 찬미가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고 살 길을 주었다. 너 위해 몸을 주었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너 위해 몸을 주었건만 너 무엇 주느냐? 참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참 좋은 찬양입니다. 그런데요, 거기는 아주 심각한 신학적 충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계산을 한다는 겁니다. 준 만큼 돌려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하면은 결과를 예상한 투자행위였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찬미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대가를 계산하고 주었다고 오해할 위험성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찬미는 아주 조심해서 불러야 할 찬미고 신앙 고백으로만 끝나야 할 찬미이지, 대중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이 너한테 이렇게 줬는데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렇게 하기에는 상당히 곤란한 찬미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신적인 속성일 수밖에 없습니다. Give and take에 익숙한 인간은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렵죠. 사랑을 하면 사람들은 사랑을 베푼 사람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유를 상실하게 되죠. 하나님의 자녀인 인간이 자유로운 존재가 아닌 의존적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을 주면서도 인간이 하나님의 노예가 되길 바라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더 큰 자유로 나아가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스스로를 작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큰 존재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사탄의 사고방식이죠. 사랑은 오히려 스스로를 아주 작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자기를 쳐 복종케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의 형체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갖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는 배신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에게 종속된 기계적인 존재를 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는 고등한 피조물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부조와 선지자 1장의 제목이 뭐냐 하면 죄가 용납된 이유입니다. 아주 인상적인 시작이었어요. 제게는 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의 질서를 세우셨으므로 이 질서를 벗어남으로 루스벨은 창조주를 멸시하고 자신에게 파멸을 초래할 것이었다. 그러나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로 주어진 경고는 반항심을 불러일으킬 뿐이었다. 그리스도에 대한 루스벨의 질투심은 더욱 굳어갔다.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웃으면서 다가와서 등에 비수를 꽂는 사람 어떻게 대하시죠? 저는 그러면 분해서 잠도 못 잡니다. 제가 창조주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야, 이 녀석아, 아무것도 아닌 걸 데려다가 귀한 직분을 줬는데 이런 괘씸하고 못된 녀석. 너 같은 거 흔해. 또 만들면 되지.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창조를 할 수 있는 능력자라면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하니까 저는 죄인인 겁니다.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하니까요. 어떤 사람은 사랑을 거절당했다고 그 사람을 찾아가서 죽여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종종 신문기사에서 보셨죠? 그게 인간이에요. 사랑은 만날 때보다 헤어질 때가 더 중요한 것인데 어떤 연인들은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다가도 거절당하면 그 사랑이 아주 쉽게 증오로 변해버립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보려면 헤어질 때 어떻게 하는가를 보면 되는 것이죠. 처음 만날 땐 다 좋죠. 처음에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관계가 파탄 났을 때도 여전히 좋은 사람일 수 있냐 하는 겁니다. 신혼 때야 다 좋죠. 그런데 이혼하고서도 친구로 잘 지낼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처음 오는 사람은 누구나 잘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교회를 박차고 나가는 사람을 교회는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좋은 교회냐 나쁜 교회냐의 기준이 될 겁니다. 교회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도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배반했다고 해서 바로 처벌하지 않습니다. 사단일지라도 일단은 사랑하시는 게 하나님이라 말입니다. 프로이트의 제자였던 빌헬름 라이히는 정신질환을 사랑과 연관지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정신질환은 자연스러운 사랑 능력이 방해받아 생긴 결과다. 이렇게 죄를 일종의 정신질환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치료 과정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죄를 처벌하거나 격리시키는 것은 항상 차선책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죄를 처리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 지점에서 심각한 질문이 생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루스벨 만들면서 사단이 될 줄 아셨을까요? 자신의 설득이, 자신의 사랑이 수포로 돌아갈 줄 아셨을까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겁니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그런데요, 여러분, 마귀가 어디서 시작됐죠? 천국에서 시작됐어요. 마귀가 틈타는 것을 허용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 자신이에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설명할 방법이 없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우리 인간은 감히 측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질문이 이쯤 되면 아주 짓궂은 질문 하는 사람도 있죠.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이 사탄도 구원하십니까? 물론 저는 하나님이, 우리 사랑 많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사단도 구원하려 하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로의 계단에 보면요, 천국은 하나님께서 제외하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제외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모든 사람을 위해 열려 있죠. 그러나 싫다 하는 사람 억지로 집어넣는 데가 천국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죠. 사탄이 구원받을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 마세요. 사탄이 구원받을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전적으로 자기 자신의 문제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내가 구원을 못 받게 된다면 그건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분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고요. 내가 그분의 큰 사랑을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혹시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그 이유는 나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몇 해 전에 저희 엄마가 많이 아팠습니다. 평소에 아주 자기 관리를 잘 해오던 엄마가 병원에 입원하는 것도 처음 봤고요. 또 병실 보조 침대에서 자고 있는 저를 보면서 아유, 자식을 하나 더 낳을 거를 그렇게 후회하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엄마가 갑자기 저한테 야, 그런데 내가 굴이 먹고 싶어 그러더니 갑자기 이랬어요. 자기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아유, 내가 미쳤나 봐 그랬어요. 저는 속으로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우리 엄마 이럴 사람이 아닌데. 어쨌든 병원에서 잘 치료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무사히 퇴원을 했습니다. 근데 얼마 있다가 엄마가 또 입원했어요. 장염이 왔대요, 이번엔. 엄마, 왜 더 나빠진 거예요? 퇴원한 지도 얼마 안 되는데. 그랬다. 병실에서 엄마가 얼굴이 빨개지더니 야, 근철아, 내가 사실은 굴을 먹었어. 그랬어요. 한동안 우리 엄마의 표정에는 자책하는 표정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 어머니는 수십 년을 채식만 한 사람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기립성 저혈압이 있었어요. 그때 뭐 채식 뭐 별다른 거 있었어요? 다 그랬잖아요. 우리 그냥 현미밥에 김치 먹으면 채식 잘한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리고 엄마는 저한테 종종 이렇게 얘기했었죠. 예수 아무리 잘 믿어도 돼지고기하고 쥐고기 먹으면 구원 못 받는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분이에요. 그렇게 얘기한 분이 그렇게 했으니까 본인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혹시 우리 엄마 보고 아유 거봐, 못 먹을 거 먹었으니 하나님 벌 주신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그건 우리 생각이죠. 뭐 그럴 분도 안 계시겠지만 다 사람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우리가 누가 누구를 판단할 때 다 자기 판단이 중요하지, 아, 하나님이 저 사람 어떻게 보실까 그런 생각 잘 안 해요. 나는 저 사람 저렇게 보는데 예수님은 저 사람 어떻게 보실까 그 생각 잘 안 해요. 난 나를 이렇게 보는데 예수님 나를 어떻게 보실까 생각 잘 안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누구 관점이에요? 내 관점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제발 하나님이 먹는 거 하나 갖고 따지는 째째한 존재, 잔소리 많은 존재, 냉혹한 판사로 만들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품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넓고 훨씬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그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을 알 수도 없고 사랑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지를 않아요. 죄인의 방식으로 뭘 하면서 감히 우리는 사랑을 한다고 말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겁니다. 왜 죄인인가? 뭐 율법의 무슨 조항을 어겨서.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사랑을 모르니까 죄인인 거죠. 사랑을 할 수 없으니까 죄인인 거죠. 왜요? 십계명이 바로 사랑이니까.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을 말할 때 사랑의 정신으로 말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주 핵심적인 걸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계명을 말할 때 사랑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죠. 예수님처럼 말해야 되는데 율법사처럼 말한단 말입니다. 그래서요, 부조와 선지자에는 정말 감동적이면서도 매우 안타까운 구절이 나오죠. 자비로우신 창조주께서는 루스벨과 그의 부하들에 대한 간절한 동정심으로 그들이 뛰어들려고 하는 멸망의 심연에서 그들을 돌이키시려고 노력하고 계셨다. 그러나 그분의 자비는 오해되었다.
체코 출신의 소설가 카프카가 쓴 변신이란 소설이 있습니다. 어느 날 주인공 그레고르 잠자가 벌레로 변하죠. 가족들조차도 그를 끔찍하게 생각합니다. 어느 날 여동생이 던진 사과에 맞아 시름시름 앓다가 죽죠. 주인공이 죽었을 때 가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보세요. 이게 되졌어요. 저기 누워있는데요. 아주 영 되졌다니까요. 부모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제 우리는 신에게 감사할 수 있겠다. 이 신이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면 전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이 신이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아니어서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끔 상상해 봅니다. 나의 영혼이 벌레처럼 징그럽게 혹은 추하게 변할 때 누가 나를 받아줄 수 있을까? 어떤 경우에는 가족들조차도 그런 내 자신의 어두운 영혼을 감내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내가 추하게 변할 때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인간도 나를 끝까지 품어줄 수는 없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그럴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거 여러분 오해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이 시간에 사랑에 대해서 거창하게 잘 설명한다고 해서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거 오해입니다. 그거 아니에요. 쓰라린 실망을 맛보실 거예요. 그러면 누가 희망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누가 나를 그토록 뜨겁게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늘 아버지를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루스벨조차도 그가 악의 길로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고 있을 때조차 그의 운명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돌이키기 위해 애쓴 하나님.
그 하나님, 바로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하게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아버지이신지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분주한 삶 속에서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이 안식일만이라도 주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동하고 또 그 사랑에 깊이 젖어서 주를 깊이 찬양하는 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